모두 일어서서 복음 환호송을 노래하겠습니다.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하느님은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네. 그리스도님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성전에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환전꾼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끈으로 채찍을 만드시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쫓아내셨다. 또 환전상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탁자들을 엎어버리셨다. 비둘기를 파는 자들에게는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당신 집에 대한 열정이 저를 집어삼킬 겁니다 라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생각났다. 그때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당신이 이런 일을 해도 된다는 무슨 표징을 보여줄 수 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유다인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46해나 걸려 지었는데 당신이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는 말이요. 그러나 그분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그분께서 이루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파스카 축제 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는 동안 많은 사람이 그분께서 일으키신 표징들을 보고 그분의 이름을 믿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신뢰하지 않으셨다. 그분께서 모든 사람을 다 알고 계셨기 때문이다. 그분께는 사람에 관하여 누가 증언해 드릴 필요가 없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사람 속에 들어있는 것까지 알고 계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는 급격한 경제 발전과 함께 지나친 경쟁과 소위 1등 만능주의로 인해서 극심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그로 인해 가지고 그 상대적인 박탈감 혹은 그 소외의식을 느끼면서 그 뒤처진 이들이 그 뒤처져 가지고 괴로워하는 이들이 예상외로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우리는 갈수록 이 삶이 기뻐야죠. 그리고 만족스러워야 돼요. 그래서 그 지표가 행복지수인데 이 행복지수가 갈수록 떨어지고 있습니다. 작년 유엔 산하기구에서 발표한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것은 2020년 세계 행복 보고서입니다. 그에 따르면 그 우리나라 백성들, 우리나라 국민들의 행복 지수가 150개국, 그러니까 이 150개국은 후진국과 선진국 다 합친 그 나라인데 여기서 62입니다. 그리 높지 않는 편입니다. 그러다가 OECD, 뭐 경제협력개발기구죠. 여기에는 그 대부분이 다 선진국이에요. 그런데 여기선 꼴찌에 가깝다고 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이 성공신화, 그 성공신화의 뒤안길에서 우리 각자는 누구 뭐라 할 것 없이 마음의 병을 시름시름 앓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 사회가, 지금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이 사회가 건강하고 살맛 나는 사회가 되고, 그리고 우리 각자가 지금보다는 기쁘고 만족스럽고 행복한 삶을 이렇게 얻어 누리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가 지금보다는 기쁘게 살 수 있을까요?
2003년에 이 프랑스 전 지역을 일주하는 이 세계 사이클 대회가 열립니다. 24일 동안, 그러니까 몇 시간 동안 이루는 거 아니고 24일 동안 무려 1만 리, 1만 리는 몇 킬로입니까? 그러니까 이 10리가 40킬로니까 몇 킬로죠? 한 4,000킬로미터. 4,000킬로미터를 달리는 그런 어마어마한 대장정이에요. 그 중에 이 15구간, 그러니까 많은 구간이 있는데 이 15구간을 줄곧 1등으로 달린 분이 누구냐면 미국의 랜스 암스트롱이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선두를 달렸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2년 동안 투병 생활 끝에 이 고환암을 이겨내고 5연패를 계속 이렇게 이루어낸 그런 입지전적인 선수입니다. 그런데 그가 줄곧 이렇게 1위를 달리고 있었는데 마침 그 경기를 구경 나온 어린아이의 가방에 걸려가지고 순간적으로 넘어지고 맙니다. 이제 우승은 물거품이 될 처지에 놓인 거예요. 그리고 그 행운은 누구에게 갈 것 같습니까? 그 행운은 당연히 암스트롱이 그 5연패를 달성하는 사이에 내내 2위에만 머물렀던, 그리고 당시에도 2위를 달렸던 숙적 얀 율리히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 양 율리히는 그대로 페달만 밟아도 우승은 따놓은 당상이에요. 하지만 이게 웬일입니까? 뜻밖의 일이 벌어집니다. 울리히는 넘어진 암스트롱 옆에 자신의 사이클을 세웁니다. 그리고는 그 암스트롱이 일어나길 조용히 기다려줍니다. 몇 초 뒤에 이 암스트롱이 일어납니다. 그리고는 페달을 밟아요. 그러자 그때야 비로소 이 울리히도 자신도 출발을 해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결국 울리히는 이번에도 암스트롱에게 우승을 내주고 자신은 여전히 이 자리를 지킬 뿐입니다. 그때 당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누구에게? 랜스 암스트롱을 칭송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어려운 처지의 동료를 보고 배려와 양보를 아끼지 않는 그 독일의 양 율리히를 진정한 영웅이다 라고 칭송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엄밀히 한번 보면 이 둘 사이에 승자와 패자란 경계는 무너진 거예요. 누가 승자고 누가 패자입니까? 모두가 승자이고 모두가 영웅이었던 거예요. 한 사람의 양보와 배려, 이웃을 향한 양보와 배려가 거기에 있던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고 승자와 패자란 경계를 무너뜨려 버린 거예요. 특별히 울리히는 우리 인간이 삶을 살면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참된 기쁨을 주는 것인지 그것을 보여준 선각자였던 겁니다. 여기서 그럼 과연 행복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바라는 행복한 삶은 어떻게 해야 얻어 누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삶에 빼기를 하고 이웃의 삶에 더하기를 하며 살 때 얻어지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내 자신의 삶에 빼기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만족이 없습니다. 내 자신의 삶에 더하기를 하면 할수록 우리 인간은 본능적으로 만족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10원을 벌면 20원을 벌고 싶고 20원을 벌면 100원을 벌고 싶은 게 우리 본성이에요. 빼기를 하면 그런 게 없어져요. 그 빼기를 한 그 공간에 이웃의 사랑이 채워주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이를 되새겨 주십니다. 어느 파스카 축제일에 예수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십니까? 성전에서 상인들을 이렇게 내쫓으십니다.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얘기하느냐면 이 기도하는 집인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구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구나 라고 한탄하셔요. 그런데 형제 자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을 정화하신 걸까요? 성전을 정화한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당시 성전 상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탐욕과 이기심으로 마음의 성전이 더럽혀져 있던 거예요. 온갖 편법과 술수로 이웃의 고통마저 가중시킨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 일그러진 마음에 철퇴를 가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음을 돌이켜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느님을 우선하고 이웃과 함께하는 새로운 마음의 성전을 세우기를 바라면서 상징적으로 성전을 정화시킨 겁니다. 사실 이웃을 위한 더하기의 삶이야말로 사랑의 성전이신 예수님을 본받는 것이고 신앙인인 우리가 진정으로 마음의 성전을 짓는 길입니다. 그리고 진정 행복한 삶을 얻어 누리는 디딤돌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사순 제3주일을 시작하면서 이번 한 주간은 우리가 이웃과 함께하는 마음의 성전을 짓도록 합시다. 이때 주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는 행복한 삶을 지금 여기에서 얻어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잠시 보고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